막부파에 있었던 대표적인 세력이 신센구미, 신선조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그 양이파에 섰던 바람의 검심 켄신. <laughs> 켄신의 모델이 된 그 실제 그 사무라이가 있어요. 예, 아, 이름을 까먹었구나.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아무튼 뭐 그 켄신이 이제 양이파인 거죠. 바람의 검심의 얘기로 드리자면은, 예, 메이지 유신이 끝나고 나서 켄신은 그냥 저 시골 동네로 돌아가게 되는데, 바람의 검심 작가가 미성년자랑 같이 해가지고 TMI로 알아두시면은 좋을 정보. 그래서 혹시라도 뭐 바람의 검심 작가를 뭐 존경을 하시거나 하시는 분이 계시다라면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휴, 라우손 나왔다. 라우손. 라우손 한번 들어가줘야지. 아우. 일본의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전국시대를 통일을 하고 나서 만들게 된 그 제도 하나가 있어요. 그게 참근교대라는 제도거든요. 참근교대가 뭐냐? 전국에 있는 다이묘들은 1년 동안은 본인의 영지에서, 1년 동안은 에도에서 살아야 된다라는 게 바로 참근교대예요. 그런데 이 참근교대가 그냥 말 그대로 다이묘 혼자 그냥 쫄랑쫄랑 가면은 뭐 별다른 문제가 있었겠어요. 근데 그게 아닌 거지. 나는 다이묘잖아. 나는 다이묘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나를 쳐다본단 말이에요. 세간의 눈이라는 게 있어요. 진짜 번성한 지방 영주인 것처럼 보여야 돼. 그러니까 옷도 엄청 화려한 거 입고, 이 가신들과 신하들도 긴 행렬로 만든 다음에 에도까지 갔었어야 됐단 말이죠. 그러면 그걸 보고 이제 백성들이, 야, 저쪽 지방은 엄청 번성을 했구만, 뭐 이런 걸 보고 이제 뭐 깨달았을 거 아니에요. 뭐 되게 뭐 부러워하든 뭐 어떻든 막 지그들끼리 막 또 평가절하를 했을 거 아니야. 야, 지난번 지나가던 어디 다이묘는 옷에 야 주름이 져 있더라. 아유, 그쪽 지역은 일을 제대로 안 하나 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막 오고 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참근교대를 할 때마다 1년마다 돈이 어마무시하게 깨지는 거예요. 이 참근교대를 시켰던 이 도쿠가와 막부가 노렸던 점은 뭐겠어요? 다이묘들의 힘 빼기. 본인에게 반란을 일으킬 다이묘가 생길 확률을 극단적으로 줄이는 방법이 바로 참근교대였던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 참근교대에 불만을 가지는 세력들이 생기게 됩니다. 거기가 바로 어디야? 초슈번, 사츠마번. 사츠마번 지금의 카고시마, 초슈번 지금의 야마구치현.
딱 지역 어디예요? 카고시마 큐슈의 서쪽 남부 끝. 그리고 초슈번, 야마구치현 어디? 혼슈의 서쪽 끝. 이 이야기는 뭐예요? 에도까지 가기가 더럽게 힘든 거예요. 신하들의 그 봉급이며 밥 먹이는 거며 그런 것들 다 누구 돈이야? 다이묘 돈. 다이묘 돈은 또 누가 벌어다 줘요? 그 지역의 농민들. 그런데 이 돈이라는 건 한계가 뻔하잖아요. 내가 1년 동안 버는 돈이 뭐 예를 들어가지고 100만석이라고 쳐요. 참근교대를 할 때마다 나는 먼 지역에 있기 때문에 매년 50만석을 그 참근교대 한 번 하는데 들어가. 그러면 겁나 빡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카고시마 현이랑 야마구치 현이 그냥 야마가 돈 거예요. 야마가 돌아가지고 야, 안되겠다. 야, 우리 그냥 반란 일으키자. 뭐 막부는 뭐 막부야 이러면서 메이지 유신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뭐 여기에 갑자기 뭐 반란을 우리 다 같이 일으켜보자 라고 해가지고 뭐 반란이 갑자기 일어나겠어요? 뭔가 구실이 하나 필요하단 말이에요. 이 막부의 반기를 들게끔 할 만한. 안 그러면은 다른 다이묘들이 다 나를 노리니까. 그 구실이 됐던 게 뭐예요? 쿠로후네 사건이라고 해가지고 흑선이에요. 쿠로, 검정색, 후네, 배. 그러니까 검정배 사건이거든요. 흑선을 끌고 일본에 와가지고 한국 개항을 요청했던 사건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막부가 오케이를 해줘요. 왜? 미군의 대포를 한번 맞아봤더니 아, 이건 좀 아프거든. 좀 많이 아프거든. 그러니까 그냥 항구를 개항을 해줘버려요. 이거를 꼬투리를 잡은 거예요. 초슈번이랑 사츠마번에서. 이 도쿠가와 막부한테 더 이상 이 일본의 안위를 맡길 수가 없겠다. 대포 몇 대 맞더니 바로 그냥 일본 땅을 개항을 해준다. 이거 가만둬봐라. 일본 땅이 전부 다 미국 땅이 된다. 존왕 양이파, 왕을 옹립하고 서양 오랑캐들을 몰아내자 라는 존왕 양이파를 만든 다음에 그 양이파의 뜻을 동하는 그런 다이묘들을 규합을 시켜요. 그렇게 해서 막부파, 양이파 해가지고 겁나 저그들끼리 또 싸운 다음에 양이파가 결국에 이기게 되고, 그러면서 메이지 유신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또 여기서 웃긴 거는 양이파가 서양 문물이랑 그런 것들을 또 받아들여. 그러니까 결국에는 꼬투리, 구실 하나가 필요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런 서양 문물을 앞세워가지고 제국주의도 배우게 되고, 그러면서 이 일본 애들이 가만뒀다가는 청나라, 조선, 필리핀, 인도네시아, 미얀마 이런 곳들이 서양에 넘어갈 것 같다라고 지그들끼리 그렇게 생각을 한 다음에 야금야금 먹게 되죠. 지금은 아시아의 평화를 위해서 자기네들이 지켜준 거다라고 지금까지도 계속 그렇게 주장을 하고 그렇게 역사 교육을 배워요. 일본의 사람들은 절대 침략이라는 단어를 안 써요. 보호, 아시아의 질서와 평화를 위한 보호. <laughs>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랑 그 근대사 이야기를 하면은 여기에서부터 확 갈리는 거예요. 일본은 아시아의 질서와 평화를 위해서 우리가 보호를 해줬는데 왜 승을 내는 거야 우리한테? 이거인 거죠. 다른 서양 세력들로부터 너희를 지켜줬는데 왜? 그런데 그런 말을 할 거면은 그럼 지그들은 서양 문물을 그럼 왜 받았냐고. 그리고 다른 나라가 서양 문물을 받는 거에 대해서 왜 반기를 들었냐 이거지. 거기서부터 구려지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목적과 목표가 너무 뻔해 보이는 거잖아. 조선이나 청나라가 다른 유럽의 나라들이랑 손을 잡으려고 하니까 일본 애들이 그걸 계속 반대를 하면서 계속 방해를 하잖아요. 그리고 영국과 미국과 지그들만의 밀약을 맺지 않습니까? 우리가 조선을 먹을 테니까 니네 영국이 인도 먹는 거 우리가 아무 말도 안 할게, 뭐 요런 거, 요런 밀약을 맺지 않습니까? 그냥 그런 게 다 뭐겠어. 그러니까 지그는 이미 쿵쿵짝을 다 맞춰놓고 그걸 보고 아시아의 질서와 평화를 위해서라고 말을 한다면 그건 위선인 거지. 진짜 아시아의 질서와 평화를 위했다라면은 일본 군만 주둔을 시킨 다음에 조선인이나 청나라 사람이나 인도네시아나 뭐 필리핀, 버마, 미얀마 뭐 이쪽 사람들을 그렇게 때려잡을 것이 아니고 진짜 영국, 프랑스, 미국 여기랑 싸웠어야지. 근데 그건 또 아니었다 이거지. 아무튼 그런 거로 이상 사츠마와 초슈번 사초 동맹을 통해서 어떻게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일으키게 되었는가, 왜 그들은 막부에게 반기를 들 수밖에 없었는가 이야기 끝.